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정보방에서 매일 최종 픽 공유하고 있습니다. 항상 얘기하지만 토토는 분석도 중요하지만 조합을 잘 정리해서 쓰나미를 피해가는 기술 또한 중요합니다. 정보방에서 유료자료 최종 픽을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고 문의주세요. 일월 육일 엔비에이 브루클린 유타. 브루클린은 듀란트의 공백이 너무 크다. 메울 수 있는 자원도 부족하다. 브루클린의 패배를 추천한다. 브루클린 패, 핸디패, 오버. 일월 육일 엔비에이 멤피스, 엘에이 레이커스. 멤피스는 부상 공백이 가장 큰 팀 가운데 하나다. 그리고 인사이드 수비력의 열세도 상당히 크다. 멤피스의 완패 가능성이 높다. 멤피스 패, 핸디패, 언더. 일월 육일 엔비에이 덴버 미네소타. 덴버가 확연히 앞설 수 있는 경기. 포터 주니어의 빈자리는 적어도 미네소타를 상대로는 크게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. 덴버의 완승을 예상한다. 덴버 승, 핸디 승, 오버. 일월 육일 엔비에이 엘에이 클리퍼스 샌안토니오. 클리퍼스가 공수 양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경기. 모리스 시니어를 제외하면 부상자도 없다. 클리퍼스의 완승을 예상한다. 클리퍼스 승, 핸디 승, 오버. 일월 육일 엔비에이 포틀랜드 시카고. 핸디를 감안할 때 포틀랜드의 완승은 쉽지 않다. 그리고 시카고는 평균 백이십일 점 삼 점을 내주는 최악의 수비팀이다. 일반승 핸디패, 오버를 예상하는 경기. 포틀랜드 승, 핸디패, 오버. 영상은 참고만 해주세요. 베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. 베팅은 항상 자기 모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올킬 적중하실 겁니다.